대학생 네 명이 용산경찰서에 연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연행된 모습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풀어주세요. 김건희를
이게 뭡니까? 이거 풀어주세요. 야, 케이블 타이로 묶어놨어요. 사람을. 이 바닥에 내동댕이 쳐놨어요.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야, 개나 돼지 짐승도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짐승 마냥 이렇게 취급을 해놨어요. 이거 인권 어디 갔습니까? 지금이 군부 독재 시절입니까? 여기가 공산국가예요? 아프리카 후진국입니까? 이런 인권 유린이 버젓이 용산경찰서 안에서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벌어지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야, 이거 강하게 항의해야 됩니다. 국민들 참으면 안 됩니다, 이거.
특검하라!
진짜 나쁜 놈들이네, 이거. 또 이 학생 하나 또 붙잡혀 오죠. 음, 붙잡혀 와서 똑같이 예, 뭔가 지금 묶여 있어요, 보니까. 뒤에 묶여, 묶어놨습니다. 똑같이 했겠죠, 이거.
중단하라!
야, 이거 용산경찰서 이거 천인공노할 놈들입니다. 보니까. 보세요. 똑같이 묶어놨어요. 음.
중단하라!
왜 이런 음, 비인권적인, 비인간적인 행위를 자행하는 거죠? 음, 끔찍합니다.
지금 대학생들이 얼마 전에 김건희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한 윤석열에게 면담 요청을 하러 갔었습니다. 대통령실에 면담 요청을 하러 갔는데 지금 대학생들을 이렇게까지 폭력적으로 이격하고 연행하고 대학생들 손에 이렇게 손목까지 채워놓은 상황입니다.
김건희 특검을 왜 거부하냐고 대학생들이 항의하러 갔다가 어, 이 꼴을 당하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내동댕이 쳐가지고 바닥에 바둥거리고 있잖아요, 학생이. 진짜 나쁜 놈들이죠, 이거. 검찰 독재 정권의 민낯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탄핵하라!
자, 왜 배우자 특검을 거부합니까? 하고 항의하러 간 거예요. 지금 학생들이 윤석열한테 갔다가 이 험한 꼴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이러고 있어요. 도저히 참기 어렵네, 이건. 어, 피가 거꾸로 솟네, 보니까, 이거 보니까.
거부권을 남발하는 윤석열 정권.
음. 이거 국민들 분노하셔야 됩니다. 들고 일어나야 돼요, 이거. 항의해야 됩니다, 강하게. 용산 경찰서를 응징을 해야 됩니다. 이런 짓거리, 이런 반인권적인, 반인간적인 하는, 반인간적인 행위를 하는 이거 윤석열 독재 정권, 용산경찰서 용서 안 됩니다, 이거. 이런 짓거리를 버젓이 백주대낮에 하고 있어요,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모습이 맞습니까? 케이블 타이를 묶어서 개, 돼지처럼 학생들을 취급하고 있어요. 우리 자녀들 아닙니까, 이거?
자, 자세히 한번 볼게요. 케이블 타이가 맞죠? 이렇게 꽁꽁 꽁꽁 짜매놨어요. 야, 이거 참으면 안 됩니다. 어, 지금 확대된 사진인데요. 이 참으면 안 돼요. 진짜 나쁜 놈들입니다. 여기에 항의하는 부모, 부모 심정이 어떻게 했어요? 면담 요청을 하는데 이 면담 요청조차도 거절하는 이 윤석열 검찰 독재, 그리고 용산경찰서의 모습 한번 볼게요. 우리 딸 내놓으라고 그러죠. 우리 딸 내놓으라고 면담 요청을 거부해요. 저 부모의 외침이 들리세요? 어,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 구속, 어, 인신을 구속했는데 가족의 면담을 거부합니까? 안 되죠. 오죽하면 저렇게 에, 부모가 흥분해가지고 강하게 어필을 하는 거죠, 지금. 음. 당신들도 자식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대학생 네 명이 지금 현재 구속이 돼서 면담을 거부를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 면담조차도 거부를 당하고 있다고 그래요. 이거 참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이거 대가를 받게 해줘야 되고, 국민들 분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이 대학생들. 자, 정말로 피가 거꾸로 솟게 만드는 그런 영상이네요, 보니까. 이 케이블 타이로 묶어가지고 이 짓거리 하고 있어요, 지금. 밖으로 내동댕이 쳐놨잖아요, 학생들을. 도저히 용서가 안 되겠습니다, 이건. 자, 여기까지요.